10시에 알람이 울리면 세 번째쯤 울렸을 때 일어납니다. 구름이는 항상 미리 일어나서 저를 옆에서 째려보며 밥 달라고 눈치를 줍니다. 내가 너무 안 일어나면 짜증 대박! 그치만 착해서 기다려주는 우리 구름씨!
밥 줄까? 밥 줄? 아, 되게 뭐라 그러네. 일어나겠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구름이 똥오줌을 치웁니다. 오늘은 수익이 좋네요.
더럽지?
승질 급한 구름씨가 밥그릇 앞까지 에스코트 해주시네요.
준비된 밥그릇. 와우.
구름이 밥은 늘 계량해서 준답니다. 네버 엔딩 다이어트!
매운 치킨을 먹었더니 배가 아파요.
어제 매운 치킨 먹고 배탈난 햄튜브. 얌전히 기다려주는 착한 고양이씨. 정말 천재캣이죠? 저의 24시는 곧 구름이의 24시랍니다. 오늘 영상도 구름이가 저보다 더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안심하세요.
앉아. 먹으렴. 허버 허버.
구름이 밥 주고 저도 일어날 줄 알았겠지만 아닙니다. 좀 너무 쓰레기 같다 싶어질 때 일어나서 이부자리를 정리해줍니다. 구름이는 이미 밥 다 먹고 쉬고 있네요.
11시 반이구나. 씻어야지. 진짜 씻어야지. 진짜.
씻어볼까요? 어머, 근데 거울 속에 나.
귀여워.
매일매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정말입니다. 딱히 할 말이 없네요. 세수하는 중이고요. 세수하는 중입니다. 네.
세수하고 혀 클리너로 혀가 피가 날 때까지 닦아줍니다.
햄튜브의 스킨케어. 에센스. 부드럽게 코털까지 어루만져주면서 부드럽게 닦아준다. 더럽다. 수분크림. 난 수분크림을 이 녀석이랑 같이 바른다. 이거는 시카비오 포마드. 햄튜브의 스킨케어 끝.
하루의 시작은 역시 커피.
어머, 나 캡슐을 새 걸 안 넣고. 이런 씨.
하루의 시작은 역시 커피죠.
오늘의 간단 아침. 일하기엔 시간은 이미 점심이지만.
구름이가 자꾸 쳐다봐서 캣타워로 올리는 중입니다.
궁금하지? 궁금하지? 거기 앉아있어. Cheers. 오늘은 편집 없는 날, 쉬는 날이기 때문에 잠깐 게임 좀 할 거예요. 혼자서. 우, 커피 taste good. 커피 good. 커피 taste so good.
호라이즌 제로던 강추합니다. 갓겜, 갓겜입니다. 근데 뒤통수가 약간 따갑네요. 오늘은 날이 참 좋네요. 햇살이 아주 따뜻합니다.
뭐야? 저 똥 싸는 거 보지 마세요. 저 똥 싸는 거 보지 말라고요.
이럴 수가 벌써 오후 3시네요. 아까 아점을 적게 먹어서 벌써 배가 고파요. 구름이는 한창 졸릴 시간입니다.
밥 먹기 전에 청소를 해줄 겁니다.
대충 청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구름이가 예전에는 청소기를 엄청 무서워했는데 요즘은 그냥 저렇게 구경을 한답니다. 감시를 한답니다.
어머, 승현아, 너 이번에 가방 새로 샀어? 아, 이거? <laughs> 응, 이번에 새로 구한 거야.
완전 이쁘다. 어디 건데?
오리지널 바비큐 폭립.
뭐라고?
부럽지?
뭔 말이야?
너도 하나 줄게. 오늘 저녁은 복립!
구름이가 낮잠은 안 자고 왜인지 째려보고 있네요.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귀엽습니다.
데워줄 거예요.
기다리는 동안 구름이를 주물주물 해줍니다.
구름이, 구름이, 뜬뜬뜬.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부터 진짜 진짜 답답한 가위질이 시작됩니다. 정말 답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두 손을 사용했으면 좋겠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평범하구만.
맛있게 먹는 법 좀 알려주실 분? 빨리 먹는 법 좀 알려주실 분?
너무 맛있다! 숭아 숭아 복숭아. 쭈베르!
밥 먹고 난 다음에는 역시 과일이죠? 복숭아 최고 최고! 하루 종일 게임만 했는데 8시가 넘었네요.
뭐야? 햄튜브 보고 저렇게 좀 웃어라. 짠! 구름이 간식 창고. 촥! 맛있겠지? 먹고 싶지?
기다리는 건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구름이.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그럴 리가 없잖아. 거긴 왜 가? 카메라 치지 마.
저녁 먹고 또 구름이와 한바탕 신나게 놀아줍니다. 구름이를 움직이게 하는 건 정말 힘들어.
<laughs> 아, 머리만 움직이네 아주.
아예 앉아버렸네.
<gasps> 오. 에이.
아, 웃겨.
오늘따라 혼자 너무 잘 노네요. 귀여워.
양무볼 구름이. 응? 9시. TVN 틀어주십시오. 통영사고로 불붙은 검찰 vs 경찰의 전쟁이래.
따르기만 하면 디캔팅이 된다는 신박한 아이템을 샀습니다.
오늘의 안주는 올리브랑 치즈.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입니다. 진짜 맛있어. 하나도 안 짜고 고소하고 맛있는 올리브랑 고소하고 안 짠 치즈.
올리브에 올리브 오일 뿌리기, 후추도 뿌리기.
왜?
구름이는 겁쟁이. 와인과 함께하는 행복한 저녁이네요.
슈베르비네. 벌써 취하는 거야. 그따미?
마지막 순간까지 가족한테 사진을 보내고
꺼따미? <laughs> 조승우와 구름이, 조승우와 구름이, 조승우와 구름이.
부장님께서는 이 경찰의 도전을 굴복시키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 그 어떤 책임자보다도 불리하십니다.
VJ 특공대 아님.
이
여기도 야옹, 저기도 야옹.
이미 도망간
고양이 되시겠다.
나 필요 없다는데 와서.
구름이의 시선 때문에 드라마에 집중이 안 되네요.
10시가 넘으면 구름이의 밥 시간입니다.
밥 줄까? 밥 먹자! 허버 허버. 취했나? 카메라가 흔들리네. 구름이! 헉! 어머, 대박. Cheers! 어떻게 저렇게 귀여울 수가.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 이 말이야.
구름이의 아니 햄튜브의 24시간 여기서 끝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햄튜브의 자기 전 스킨케어. 이걸로 얼굴을 닦아줬어요. 라네즈, 그 다음엔 낮에 발랐었던 수분크림을 똑같이 발라줍니다. 로즈힙 오일을 한두 방울 정도 섞어서 발라줍니다. 이건 호주에서 산 건데 사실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쓰고 있습니다. <laughs> 깜빡 잠들었네요. <laughs> 자기 전에는 비타민 세럼도 발라줍니다. 꽁지님이 공구하셔가지고 산 건데 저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바닥에 떨어졌어. <laughs> 아까워. 자, 세럼까지 발라줬으면 이제 취침 준비 끝입니다. 그럼 여러분, good night. 다음에 만나요. 바이.